아이즈원의 이채연 선배님입니다. 이채연 선배님입니다.
제가 확통을 가르쳤었는데 수학이었거든요.
그러면 더 물어보지 마세요. 더 물어보지 마세요. 아니, 더 물어보지 마세요. 그만 왜 물어보지 마세요.
우와 레전드. 와.
루머 무대를 잘할 수 있을지. 누구 거예요?
저기 거. 아끼는 거였는데.
아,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카메라가 없어서.
천천히 이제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한번 박수 한번 쳐요. 영에서 뵙겠습니다.
네. 감사합니다. 벌써 기빨려. 아, 맞다. 근데 사람들이 여러분들 이름을 모르긴 하겠다. 이름만 한 번씩 얘기해줘요.
31살이고요.
그 MBTI 얘기해야지.
인팁 고승현.
ISTP 이유진입니다.
난 근데 카메라가 없는데?
말 크게 해 그럼 대신에.
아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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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
아, 찍어준대요?
이게 더 부담스러운데 나.
아니야, 아니야. 잘생기게 나온다.
완전, 완전.
안녕하세요.
네.
ISTP 김성훈입니다.
와, 와, 눈을 못 마주치네.
안녕하세요.
다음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이첸팀의 막내 상입니다. 여러분들이 아시는 노토예요.
모르는데, 노토 누군지 모르는데요.
언니는 모르시겠죠?
MBTI가 뭔데요?
저요, 제 MBTI는 놀랍게도 INFP예요.
E 아니셨어요?
그쵸, 저 I, E 같다는 말을 좀 많이 듣는데 생각보다 I입니다. 여기 계신 분들 모두가 I예요.
사회에 찌들어서 그래요. 사회에 찌들어서.
지쳐 지쳐.
우리끼리만 있을 때 진짜 목소리 크잖아.
우리 헤어졌어요. 오늘 헤어졌어요. 내 말 알 것 같다면.
나 뭔가 익숙한 길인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. 맞아. 엄마가 맨날 이 길로 데려다 줬어. 나 눈물 나는 거 아니야?
아니야, 너 안 돼.
서천고등학교야. 미쳤어. 여기야. 미쳤어, 미쳤어. 내가 여기로 왔어. 이야, 내가 여기로 왔어. 내가 여기 몇 년 만이야 지금. 10년, 10년, 뭐야, 10년 만이야?
오.
안녕하세요.
제 교감 선생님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너무 오랜만이다.
아, 이 학교 너무 오랜만인데? 선생님 연락 주셔가지고 왔어요.
어떤 학생이었어요, 채연 씨는?
제가 확통을 가르쳤었는데 수학이었거든요.
그러면 더 물어보지 마세요. 더 물어보지 마세요. 아니, 더 물어보지 마세요. 그만 왜 물어보지 마세요. 저한테 득될 게 없다니까요. 물어보지 마세요.
진짜 너무 성실하고 예쁘게 임해줘서 쌤이 정말 기억하고 있어요.
더 물어보지 마세요. 알겠죠? 여기 모교 축제 하는 조건이
지금 딱 지금
가렸잖아요.
그러니까 살짝 뭔가 그 느낌 있었어. 썸네일 느낌 다시 한 번만.
모교? 모교?
꼬작해 이거.
아, 너무 맞아. 야, 여기 맞아. 내 교복이야. 내 교복이야. 여기 교복 있다. 맞아, 나 이거 하복이었어.
진짜 이쁘다.
이렇게 입고 다녔어.
울산 약간 아니었는데. 울산 약간 그 갖고 다녀.
이게 제 입고 다녔.
춘추복.
네. 이거 그거 아세요? 드림하이 나왔던 교복이에요.
아, 그래요? 똑같은 거?
드림하이는 꿈을 꾸죠. 그거예요. 아, 주민 no. 그 주민 약간 그 예능식 그 주민이잖아요. 너무 싫어요.
왜 싫어요?
아니, 난 진지한데 자꾸 예능적으로 편집하잖아. 나 진지할 때.
괜찮아?
우와, 레전드 와. 루머 무대를 잘할 수 있을지.
혹시 누구 거예요?
저희 거요.
아끼는 거였는데.
아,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I'm sorry. 오늘 감자탕 1인분도 안 먹을게. 반인분 먹을게.
아니, 깨질 때 됐어.
깨질 때 된 거 뭐야?
자, 여러분 이제 아쉽게도 저희가 헤어질 시간이 되었습니다.
지금까지 2부 MC를 맡았던 MC 민서,
MC 김주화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자, 여러분 지금 나가시면 안 돼요. 다 앉아주세요.
앉아주세요.
자, 여러분 빨리빨리 앉아줄게요. 빨리빨리.
터질 것 같아 막.
딱 여기서 지금 더 끝내기 아쉽잖아요. 맞아요, 안 그래요? 맞아요, 안 그래요?
자, 저희 특별 무대가 하나 준비되어 있거든요.
그냥 간단하게만 여러분들이 살짝 아실 수 있을 정도. 지금 벌써 다 카메라가 저쪽으로 향하고 있어요. 이번으로 말씀드리자면 서천 최고의 아웃풋 아이즈원의 이채연 선배님입니다. 이채연 선배님입니다.
거지 같은 줄 끄지를 못해. 일단 대화할 거라면 미친 척이라도 해. 그럼 또 난 믿지. Ring my bell, ring my bell, ring my bell. 이렇다가 빨간색 누르고 하하하 나 보고 싶지 long time knows my name. Don't call me 너는 뭐해 뭐라고 밤이면 밤마다 할 말이 뭐야. Don't play, don't play me. 보고 싶단 말해도 흔들리겠지만 조금일 거야. Call me Charlie. Please call me Charlie. Call me Charlie. Please call me Charlie. <laughs> 안녕하세요, 여러분. 네, 솔로 가수 이채연입니다. 그리고 저는 서천고등학교 3회 졸업생입니다. 이렇게 크게 호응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첫 노래는 저의 최신곡 Don't라는 곡이었고요. 네, 두 번째 노래는 댄스 동아리 하면 이 곡이 좀 유명하다고 해서요. 이 곡을 특별히 좀 가져와 봤는데 아는 구간 있으면 여러분 열심히 따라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내 toxic 파고들어 내 맘을 어지럽게 해. 난 다시 빠져들어 아무것도 할 수 없게 돼. Oh na na na. 너의 눈이 마주친 순간 다른 말은 안 듣게 돼. 너를 믿고 싶게 돼. Oh 나 거부할 수 없게 넌 나를 흔들어. 듣고 싶지 않은 소리가 날 건드려. 왜 속상하게 넌 날 불쌍하게 만들어. 이것저것 하나같이 모두 맘에 안 들어. 솔직하게 말해줘. 내 눈을 보고 말해줘. 어쩔 수 없이 빠져버렸네. 제발 그만 날 피하지만 말고 모두 괜찮을 거라고. 그렇게 말해봐. 날 사랑한다고 그렇게 말해봐. 모두 괜찮을 거라고 그렇게 말해봐. Love is blind, now I'm blind. Love is blind, now I'm blind. 쉴 틈 없이 말해봐. 어떤 말도 들을 수 없게. 미안해 같아 숨이 멎어도 너를 봐야 되는지 말해줘. 네 진심을 보여줘 baby. 멈출 수 없는 내 맘 내게 줘도 되는지 말해줘. 말해줘. 괜찮을 거라고 그렇게 말해봐. 날 사랑한다고 그렇게 말해봐. 모두 괜찮을 거라고 그렇게 말해봐.
아이고야. 와, 여기 진짜 덥다. 여기 뭐, 나 때문에 덥다고요? 뭐야, 멘트 뭐야? 준비했어? 제가 준비한 곡이 이제 마지막 곡이 남았는데요. 아, 여러분 빨리 집에 또 가야 되고 저녁도 먹어야 되고 하니까. 아, 진짜? 안 돼, 우리 선생님들 표정이 굳으셔.
아니, 상관없어요.
안 돼, 안 돼.
상관없어요.
<laughs> 그러면은 마지막 곡 찍기 전에 저랑 게임을 한번 하시죠. 양심상으로 3명 뽑겠습니다. 3명. 이긴 사람만 빼고 다 내리는 거예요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! 봤다, 봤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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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봤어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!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! 비긴 사람 내리세요. 자, 누구야? 여기 있어? 친구 한 번 나오시고 일단. 친구 한 번 나오시고 나와주시고. 빠 나와주세요. 오케이. 무대로 잠깐 올라갈게요. 아니, 내가 내려갈게. 부끄러우니까. 사진 찍을까? 아이고야. 우리 그러면은 우리 댄서분들 올라와 주시고 마지막 곡 진짜 크게 여러분들 같이 불러주셔야 돼요. 알겠죠? 무슨 곡인지는 여러분들 다들 아시죠?
가만 가만히 들여다보는 넌 맘에 안 들어. 까만 밤하늘 수놓은 별처럼 콤콤하게 바뀌어. 세상은 So I feel special. Come a little closer. 이제 깨어나. 저 위로 더 위로 올려 이 순간. Come over the moonlight. Starry eye get me high. 바로 오늘 밤. Knock knock knocking on your heart. 솔직히 살아도 돼. 그래 자연스럽게 가면 잘해봐. 세상은 So I feel special. Come a little closer. 이제 깨어나. 저 위로 더 위로 올려 이 순간. Come over the moonlight. Starry eye get me high. 바로 오늘 밤. Knock knock knocking on your heart. 더 이상 기다리게는 하지 마. 두드리면 깨질걸.
여러분 고생했어요, 여러분. 수능 보느라 고생 많았고 졸업 축하하고 새해 복 많이 받아요.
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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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얘들아.
어때요, 어때요?
네?
어때요?
잠깐 숨 좀 쉬고. 저기 너무 더워. 산소가 부족해. 근데 완전 서프라이즈가 된 것 같아서 너무 좋다.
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
사진 안 찍었다 우리 사진.
사진 찍을래.
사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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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진.
감사해요, 선생님. 연락 주셔서 감사해요. 쌤, 생생내요, 생생. 여러분, 쌤이 연락해서 온 거예요. 이거 귀여워? 이거 안 귀여워?
귀여워요.
한번 보여주세요. 이거 말고?
그거.
알겠어.
위로 위로.
알겠어. 알겠어.
나 가셔야 돼.